네, 안녕하세요. 미친말입니다. 예, 오늘은 이번에 새로 나온 아이언맨 쓰리를 플레이를 해볼까 하는데요. 예, 아시다, 몇몇 분들은 아시다시피 제가 손이 부러졌는데요. 예, 지금 오른손이 부러져서 비디오를 요즘에 못 올리고 있습니다. 예, 근데 이번에 아이언맨 쓰리 나온 거 보니까 템플런 형식으로 나와가지고 한 손으로 충분히 플레이가 가능하더라고요. 예, 그래서 일단은 제가 다운을 받고 플레이를 해봤는데 이거는 뭐 영상을 올려도 되겠다 싶어서 예, 오늘 이렇게 한번 찍어봅니다. 예, 그리고 일단은 그렇고요. 예, 일단 지금 미션을 하는 중인데 깨야 되니까 일단 요 마크 몇이냐 이거 마크 삼 쓰고 있는데요. 제가 요번에 방금 이 영상 찍기 직전에 요 놈을 열었는데요. 워머신 마크 투 열었는데 무슨 돈이 사만 원이나 들어요? 짓는데. 그래가지고 지금 다시 또 돈을 모으고 있고요. 근데 원래는 요 놈을 쓰는데 예, 좀 이번에 게임로프트가 좀 너무한 것 같은데 이게 너무 현질 교두를 너무 심하게 해놨어. 이 게임을. 좋은 게임을 망작으로 만드는 예, 미친 짓을 하고 있죠. 예, 일단 한번 그럼 요 놈으로 일단 플레이를 해보겠고요. 일단, 음, 육십육 퍼센트 확실히, 아, 그리고 요거 데일리 미션 아까 보셨나요? 그거 열아홉 시간 남은 거, 그걸로 하면은 충분히 보석을 하루에 열다섯 개는, 적어도 열다섯 개는 모을 수가 있더라고요. 예, 확실히 그런 점에서 어떤 면에선 다이아몬드를 모으기가 쉬워요. 근데 그걸 또, 근데 문제는 뭐냐, 마크, 아니 까빠가 너무 비싸. 너무한 것 같아 이거는. 어, 까빠를 너무 비싸게 만들어 놔가지고 그 무슨 엑스피도 너무 많이 필요한 게 그거 하는데 그건 좀 아니다 싶은데, 일단 게임로프트 다음 만약 업데이트를 하면은 그걸 어떻게 바꿔줄지 한번 기대를 해보겠습니다. 아무 그럴 리는 없겠지만 그랬으면 좋겠네요. 아이고, 네, 일단 계속 플레이를 해보고요. 확실히 아유, 한 손으로 해도 약간은 아, 얘 짜증나. 아, 얘, 아유, 아씨, 저리 꺼져. 어우씨. 아, 이거 미사일. 아유, 미사일. 미사일 이거 피하기 어렵던데, 처음엔. 하다, 하, 자꾸 하다 보니까 좀 요령이 생기네요, 확실히. 아, 네, 그, <laughs> 그리고 또, 아이씨, 자꾸 이거 한 손으로 하기 어려우니까 말을 못하겠네. 예, 어쨌든 이번에 솔직히 아이언맨 쓰리는 템플릿 형식이라서 좀 실망이 컸어요, 개인적으로 저는. 제가 예전에 아이언맨 투를 다운받아서 플레이를 해봤는데 그건 오픈 월드 형식이었거든요. 아주 그건 재밌었는데 아이언맨 쓰리는 이런 템플릿 형식이라서 별로, 예, 아이언맨 투랑 비교했을 때는 별로 재미가 없는 것 같네요. 예, 말씀드리는 순간, 아이고, 아무리 한 손으로 플레이를 하기가 쉬워도, 아니 할 수는 있어도 약간은 어려움이 있는데 빨리 손이 나야지 이게. 예, 손을 학교 체육시 피이 시간 때 풋볼하다가 친구랑 부딪혔는데 손가락이 완전히 아작이 났네요. 그래가지고 저번에 병원 가서 뼈를 맞추고 했는데 뼈가 제대로 안 맞춰서 수술까지, 이번 주 화요일 날에 수술까지 했었죠. 해가지고 수술해가지고 오, 손가락에 나사를 박아, 어이 뭐야, 아유 짜증나, 아 나 진짜. 그냥 어쨌든 뭐, 예, 손 가운데 손가락, 오른쪽 가운데 손가락이 부러져서 나사 두 개 박고.
Thank you. I'll be here all week.
아, 알았어.
You disappoint me, Stark.
뭐야? 아, 뭐야 이게. 아, 레벨 십일. 오, 이제 레벨 십일 때부터는 또 두 개씩 주네? 좋다 이거. 아싸. 어디 보자. 뭐 다 쉽네요. 미션이 충분히 할 수 있을 것 같고, 이제 저거는 미션 다 했으니까 이제 마크 투로 해보겠습니다. 하하하, 드디어 마크 투구나. 일단은, 예, 일단 이거 한 번만 더 하고 영상을 끊어야 될 것 같은데, 일단은 상황 보고 계속 찍겠고요. 어디 보자. 그래픽 너무 좋다. 아이언, 아이폰 포에스인데. <laughs> 그리고 또 여담이지만 아이언맨 투랑 아이언맨 쓰리랑 그래픽 비교하면은 진짜 대박이에요. 아이언맨 투는 진짜 웃겨. 막 어우, 치, 말하다가, 말하다가 잘못해버렸다. 아, 저 제트, 어휴씨, 말을 못하겠네. 하, 아, 어, 어, 어. 영상을 찍으면서 하니까 약간 렉이 있는데 이건 나중에 해결을 해야 될 것 같네요. 약간 렉이 있어서 약간 버벅거리는데. 오, 깜짝이야. 어, 비행기. 아, 미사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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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미사일. 아, 예. 일단 깨놓고. 아, 이짜. 아하. 어이구, 이런.
너 엿먹어라. 마크 투가 마크 쓰리보다 세. 이게 말이 된다 생각해요? 마크 투가 마크 쓰리보다 전에 나온 거 아닌가? 근데 게임 수치상으로는 훨씬 세. <laughs> 말이 안 돼 이거는. 어이구, 부딪혀버렸다. My bad. 허이짜. 아이고, 저리 꺼져. 난 너 싫어. 아, 또 미사일 날라온다. 미사일, 미사일, 아. 아. <laughs> 어우, 씨. 어우, 씨. 미사일 짱 세. 아, 또 비행기 날라오고 또 미사일. 아, 진짜 미사일 계속. 어, 미사일만 계속 날. 오, 이거 좋은데, 이거 좋은데, 이거 좋다, 이거 좋다, 이거 좋다. 뭐야, 아, 잘못 눌렀네. 죄송합니다. 쓰리, 투, 원. 스타트. Resume, resume. 다 뒤졌어. 이렇게 하면은 또 미사일 날, 아우씨, 아우씨. 어, 죽겠다. 아우씨, 이거 죽겠다, 이러다 죽겠다. 빨리 터널, 저기 터널 있다, 터널. 어, 오케이. 응? 또 금방 깼네요. 생각보다 미션. 사천 점. 맞아, 근데 확실히 템플런이 너무 비슷한 게 어느 일정 거리를 가면은 또 그 스타크 코인 파란색이 나와 다른 색깔이 나오더라고요. 템플런도 그렇잖아요. 아, 제 짜증나. 아, 템플런도 막 그렇게 나오잖아요. 그 막 여러 가지 색깔 알록달록. 맞죠? 저거 스페셜 무기 쓰고 죽어야지. 죽어도. 오케이, 또 이거 먹었어. 짝꿍 나오냐? 와, 이거 좋은데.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다 뒤졌어. 오, 얼, 얼, 얼. 어, 스페셜 무기 다 얼렬. 뭐 얼리는 거 진짜 대박이야. 한, 이제 한 대만 맞으면 죽, 죽는 건데 이제 이거. 아이고, 살려. 어, 또 미사. <laughs> 아, 못 피했어. 아, 나 진짜. 아유, 씨. 사천, 사천 원밖에 못 모았는데. 아, 아이언맨 쓰리가 확실히, 예, 플레이하기는 쉬운데 돈 모으긴 좀 어렵고 너무 비싼 것 같아, 뭐든지 이게.
Thank you. I'll be here all week. They're pulling out all the stops.
현질을 그냥 하라는 거지, 이거는 완전히.
These guys never quit.
뭐라는 거야. 닥쳐, 닥쳐. 그냥 빨리 스킵해. 그, 그딴 거 하지 말고. 아, 점수는, 아, 칠만 점도 못 넘겼어. 아, 칠만 점 넘겼네. 아, 육백칠십육 점밖에 못 넘었네. 예. 이렇게 됐고요. 짜증나는데 확실히 아이언맨. 확실히 전작이랑 비교했을 때는 좀 짜증나는 면이 있는 것 같아요. 예. 야, 이거 다이아몬드 이백 개라도 사만 원도 안 주는 게, 야, 씨, 다이아몬드, 야, 확실히 게임로프트가 돈에 실성했죠, 요즘에? 어떻게 이런 식으로 만들어, 게임을? 막장이다, 진짜. 이건 진짜 현질 안 하고 하려면 진짜 노가다로 하루에 몇 시간은 해야지 될 것 같은데요? 진짜 대박이다, 이거. 네, 일단은 이렇게까지 오늘 미친 말이었고요. 예, 저는 다음 시간에, 어, 다음 시간이 언제가 될지 모르겠지만, 예, 아마도 삼 주가 될 수도 있고요. 삼 주 후에 될 수도 있는데, 예, 어쨌든 최대한 손가락을 빨리 나가주고 다시 복귀를 하도록 하겠습니다. 예, 감사합니다.